예 안녕하십니까 여주다 반갑습니다. 레이저 업텍을 보시면 이 12,000원 구간이 무너지면서 주가가 이 10,000원 하단까지로 내렸습니다. 즉 만원 구간에서 물량을 받아주면서 지금 이런 식으로 이 재반등 지도가 이어지고 있죠. 레이저 업텍 최근 매매 동향을 보시면 보시면 상장 후에 주가가 낙폭이 확대되는 구간에서 개인 물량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죠. 지금 이렇게 일시적으로 주가가 이 낙폭이 확대되는 구간에서 개인 물량이죠. 이 단발성 물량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하단에서 일정 매물을 정리하고 주가가 이 재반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IPO 종목을 대응하실 때는 첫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유통 주익수죠. 이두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이 보유수 호 확약 물량이 있는 이 부분을 같이 보셔야 되고 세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이 매도 시점입니다. 먼저 유통 주익수를 보시면 보시면 유통 주익수량이 700만 주 정도 가 되죠. 지금 보호해수 물량이 상당히 많이 잡혀 있습니다. 지금 매각제 한 물량을 제약이 되면 거래된 주익수량이 310만 주밖에 되지 않죠. 지금 이렇게 유통주 의수가장은 종목들 특징이 뭐냐면 일정 구한가의 주가가 조정을 받고 이 매집이 끝날 시점 주가가 이런 식으로 이 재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 앞전에 이 두산옵틱스를 보시면 상장 당일의 주가가 일시적으로 7만7천 원까지 반등이 나왔죠. 즉3만원구한가의 조정을 받고 이 하단에서 이 매집이 끝날 시점도 주가가 이런 식으로 1 4만4천 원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IPO 종목들을 보면 이세 가지 패턴으로 웅직임가 상당히 좀 많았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상장 당일부터 주가가 급등이 나는 경우가 있죠. 이두 번째가, 상장 당일에 일시적으로 주가가 급등이 나왔다가 낙폭이 확대된 경우가 있죠. 그세 번째가, 일정 구간까에 조정을 받고, 하단에서 매집이죠. 이 매집이 끝날 시점도 주가가 이런 식으로 2차 반등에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레이저업택은 보셔 되는 게, 이 사모펀드가 지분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죠. 지금 보시면, 최대주주가 지분율을 22% 정도 가지고 있죠. 지금 이 사모펀드가 지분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매각 제한 기간 1 개월에서 3 개월, 6 개월로 설정되어 있죠. 지금 보셔야 되는 게이원닝 뉴그로스랑 포지티브 이 앞전에도 이 투자를 진행한 기업이 상당히 좀 많았습니다. 이 앞전에 투자했던 기업 들이 보호해수 기간이랑 주가가 몇 프로까지 낙폭이 확대됐을 때 이런 식으로 이 재반등이 나왔는지 이 부분을 체크할 수 있으면 레이저 업텍 주가가 어떤 식으로 변동성이 확대될 가수 있는 이 부분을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레이저 업텍 같은 경우는 단기 매도가를 이 35,000원에서 이4만원 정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이 가격 같은 경우는 이 상장이 되기 전부터 계산할 수가 있죠. 레이저업 때 기준가가 24,000원이었죠. 지금 이렇게 IPO 신상장 종목들 이 가격 제한 폭이 60%에서 이 400%까지 확대될 수가 있습니다. 그 24,000원에서 이400%계산하 되면 96,000원이 나오죠. 지금이 가격에서 곱하기라 하게 되면 18만원 정도 나옵니다. 이 앞전에 1대5 배정 비율로 무중을 진행했죠. 지이 부분을 5로 나누게 되면 35,000원에서 이 4만원 정도 나오죠. 제메네스먼트도 보시면 이 공모가가 2,000원이었죠. 이400% 계약되면 24,000원 이날 종가가 나옵니다. 지금 의 가격에서 곱하기를 하게 되면 48,000원 정확하게 1차 매도가가 나오죠. 한민네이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공모가가 2,000원이었죠. 이400% 계약되면 8,000원이 나오는데 지금의 가격에서 곱하기를 하면 정확하게 16,000원 1차 매도라인이 나오죠. 한민네이저 같은 경우 이날이죠. 이 주가가 안착하는 부분 제가 1차 매수가랑 이 매도 문자를 앞전에 미리 발송해드렸습니다. 문자를 보시면 상장후 다음 날이죠. 이날짜 매수가를 6,400원에서 600원에 잡아드렸습니다. 매도가를 보면 정확하게 이 16,000원 구간에서 이 절반 매도 문자를 앞전에 미리 발송해드렸죠. 레이저 업택 주가가 만원 구간까지 주문 받았습니다. 지금 이렇게 주가가 안착하는 구간에서 제가 1차 매수가랑 이 매도 문자를 발송해드릴 겁니다. 지금 이런 부분이 실시간 대기 좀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번호가 있죠. 010 5월 8, 과거 남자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1번이나 레이저라고 문자를 좀 제가 주가가 안착하는 구간에서 1차 매수가랑매도 문자를 실시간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이 앞전에 이 T3라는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22년 11월 달에 상장이 됐습니다. 상장 후에 주가가 이 하단까지로 내렸죠. 정확하게 이 3개월이 되는 구간에서 전고점 상단까지 주가가 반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사모펀드가 지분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었죠. 매각제한 기간이 3개월에서 6개월 12개월 물량을 가지고 있었는데 정확하게 이 3개월이 되는 구간에서 주가를 이런 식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제 레이저 업데이트 보시면 사무펀드가 지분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죠. 지금 보호 해습 기간이 1개월에서 3개월, 6개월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런 부분까지 계산해서 분석놓는 자료가 있습니다. 자료를 보시면, 보시면 상장 이후에 추가적인 공석가 계속 올라오고 있죠. 제가 중요한 고시 내용만 핵심 자료를 자세하게 분어해놨습니다두 번째를 보시면 투자 전략이 나와있죠. 지금 추가가 이만원하단까지로 내렸는데 얼마고난 안착이 됐을 때 추가나 신규 매수를 진행하셔야 되는 이런 부분도 핵심 자료를 자세하게 묶여놨습니다. 세 번째를 보시면 목표가 나와있죠. 지금의 가격 제한폭이랑 유통주의수를 계산해서 단기랑 중기, 이 장기 목표가를 핵심 자료에 자세히게 묶여놨습니다. 네 번째를 보시면 이 사모펀드 매매 신호로 나와있죠. 지금이 앞전에 이 사모펀드가 투자를 진행했던 이 기업 리스트랑 이 대응자료를 핵심자료에 자세히 분켜놨습니다. 지금 비중이 많거나 이 단기적으로 보신 분들도 이 부분 반드시 보고 진행하셔야 됩니다. 상단에 보임제 번호가 있죠. 0 1 0 9 1 8 4 9 3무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지금 레일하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24년도 핵심자료를 다 무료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자료를 보고 혼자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로 제가 이 실시간으로 이 텔레그램 방을 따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텔레그램 방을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단타랑 스윙즈랑 매입 관련해서 내용을 계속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도 내용 나와있는데 텔레그램 방100% 무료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자료를 보고 혼자 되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 테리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발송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이 단탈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단탈 약간 보여드리면 지금 보시면 단탄제가 문자랑 이 텔레그램 두가지다 운영하고 있습니다. 문자를 발송해드리면 시장가죠. 시장가로 주문을 걸어오시면 시초가로 바로 체결이 됩니다. 지금 2월 8일에 이 노롤딩스를 추천드렸죠 제 노롤딩스를 얼마에 매도가 올려드리냐면 저 보시면 저 보시면은 시초가로 진입을 했죠 14,500원 이상에서 이 분할 매도 가격을 올려드렸습니다 지금 노롤딩스 차트를 보시면 지금 이 날이죠 이날 시가가 1.6%로 시작을 했습니다 주가가 장중에 25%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단타는 제가 8시 40분에서 50분에 매일 한 종목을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단타 하신 분들은 단타라고 문자를 주신다오 전에 한 종목을 매일 발송해 드립니다 이 앞전에 나간 종목 을 잠깐 보여드리면 지금 이날이죠. 이날 시가가 12,230원, 고가가 15,100원이었는데 지금 14,500원에 매도해서 를18% 당일 정리가 됐습니다. 지금 단타 원칙이 뭐냐면 한 번에 여러 종목을 들인 게 아닙니다. 지금 한 종목을 선별해서 발송해드리고 있죠. 당일 매수, 당일 매도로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전에 나간 종목을 보시면 지금 몇번 정도를 제가 대부분 이 수익권에서 정리가 됐죠. 지금 이 단타 같은 경우 이 소액으로 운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좀 많으신데. 이 300만 원 정도로만 운영하셔도 이렇게 10% 정도만 익이면 30이죠. 10이면 일 30입니다. 0 단타도 제가 무료로 매일 한 종목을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단타 하신 분들은 단타라고 문자 를 주시면 제가 8시 40분에서 50분에 매일 한 종목을 문자로 발송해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이 손실이 많아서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 제가 1개월 정도 보유할 수 있는 이매집줄 하나 드릴 건데 이매집줄 내용을 보시면 삼성전자가 지분을 4% 정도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지분 관련 공시가 5% 이상부터 의무적으로 공시를 해야 되죠. 지금 제가 하단에 종목을 가려놨는데, 이 매집 종목 재료가 뭐냐면, 삼성전자가 이 작년부터 고대형 메모리 엔비디아 쪽으로 납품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3분기까지 컬 테스트가 완료됐죠. 올해 본격적으로 양산에 들어갈 예정인데, 지금 고대형 메모리를 삼성 쪽으로 공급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 지분 관련 공시가 빠르면 2월달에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제 종목 보내드리면, 이 하단 구간에서 이 매집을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종목을 드릴 때이 종목명이랑 이 대응 전략, 그리고 얼마까지 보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과 자세하게 작성해서 발송해 드립니다. 이 앞전에 레인보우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주가가 3만원 하단에 거래됐죠. 지금 이 구간에서 이 지분학대 공시가 나오면 주가가 24만원 상단까지 엄청나게 급등했습니다. 엠노도 마찬가지죠. 지금 주가가 이 만원 정도에 거래됐었는데, 지금 여기서 이 지분학대 공시가 나오면서 주가가 거의 10만원 가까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보통 이렇게 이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면 하단에서 매집을 진행하고 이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 주가가 이런 식으로 급등하는 경우 상당히 많았는데 제가 종목을 드릴 때 이런 구간이죠급등의 직전 단계에 드리기 때문에 1개월이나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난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지금 손실이 많아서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매집이라고 문자를 좀 제가 매입 종목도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내용을 한번 정리 해드리면 첫 번째가 대응 자료였죠. 두 번째가 단타, 세 번째가 매집주입니다. 지금 제가 이런 정보 다이 무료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번호로 연락 주셔가지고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2차전지랑 이 바이오 종목들은 추가적으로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지금 금강원에서 글로벌 아이비를 대상으로 해서 불법 공매도 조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2차전지랑 바이오 종목들 제 상대 오랜 기간 동안 이 공매도 물량 때문에 조정을 받았었죠. 지금 국내 같은 경우는 코스피 200이랑 이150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 공매도 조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가 제이 부분 관련해서 이 분석해놓은 자료가 있습니다. 자료를 보시면, 보시면 2차전지 5종목이랑 이 바이오 5종목, 10종목을 선별을 해서 종목 리포트를 만들어놨습니다. 제가 리포트를 발송해드리면, 이 매수가죠. 이 매수가군의 안착가로 종목 위주로만 순차적으로 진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 앞전에 에코프로 같은 경우 매수가를 한번 잡아드렸는데, 지금 보시면은 에코프로, 주가가 일시적으로 60만원 하단까지로 내렸었죠. 지금 여기서부터 물량을 받아주면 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에코프로 사트를 보시면 지금 보시면 작년 7월달에 주가가 이 153만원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상당히 오랜 기간 이 공매도 물량이 출회가 되면서 조정을 받았죠. 지금 여기서 이슈 커버리 물량이 서서히 들어오면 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이 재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2차 전지랑 이 바이오 관련 종목들은 지금 이런 구간이죠. 주가가 안착하는 구간을 조금씩 비중을 담아가면 됩니다. 금양도 마찬가지죠. 지금 보시면 은 주가가 19만 4천원까지 동일하게 7월달에 급등이 나왔습니다. 즉 공매도 물량 여기서 지금 출하가 됐었는데 7만 5천원 이 상단 구간에서 지금 이 슈커버링 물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10만 5천원 상단까지 이 반등이 나오고 있죠. 제가 지금 이런 식으로 2차전의 5종목이랑 이 바이오 5종목 10종목을 선별해서 지금 리포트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제상단에제 번호로 이 공매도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이 종목 리포트도 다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 주가가 지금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주가가 이렇게 급등이 나오기 전에 이 세력수급을 확인해서 이 매수 타점을 찾아낼 수 있는 이 조건 검색식 설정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체 화면에서 왼쪽 상단 위에 보시면 이 종목 검색창이 있는데 거기다 이 0150을 입력해주시면 지금 이렇게 조건 검색창이 나옵니다. 지금 이 화면에서 이 대상 변경을 클릭을 하셨다가 지금 업종은 전체를 선택하신 다음에 제 종목을 체크해놨죠. 지금 동일하게 체크를 하시고 확인 버튼 눌러주면 됩니다. 지금 화면에서 왼쪽에 보시면 조건식을 입력하는 칸이 있죠. 여기다가 이 BOLL이라고 검색하시면 볼린저밴드 수식을 설정하는 조건이 나옵니다. 첫 번째 보이시는 가격 기준선을 클릭을 하시고 주기를 15분으로 변경해주시면 됩니다. 이 주기 같은 경우는 계속 15분을 지금 계속 이용할 겁니다. 기간은 20에서 40으로 변경해 주시고, 풍수는 그대로 이그 종가에서 고가로 변경을 한 다음에 나머지는 상한선열을 한 그대로 두시고 추가를 눌러시면 지표가 하나 만들어졌죠. 두 번째는 여기에다가 MACD라고 검색을 하시면 MACD 조건 검색이 나옵니다. 더블클릭을 하시면 여기서 수식이 나오는데 세 번째 보시면 기준값 돌파가 있죠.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주기는 그대로 15분으로 동일하게 변경해 주시고 당기는 10에서 9로 변경을 하시면 됩니다. 장기는 26에서 52로 설정을 하신 다음에, 나머지는 그대로 상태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지금 두 가지가 설정됐죠. 이제 세 번째는 다시 볼륨 밴드로 돌아와서, 이제 첫 번째 보이시는 가격 지능 돌파 여기를 클릭하시고, 주기는 그대로 15, 기간은 지금 A랑 동일하게 40으로 변경하시고, 을이 종가를 고가로 설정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면세 번째까지 등록됐죠. 이 다시 MACD로 돌아와서, 지금 앞전에는 기준 값을 등록했죠. 이번에는, 기준선을 등록할 건데 첫 번째 보시면 기준선이 있죠 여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주기는 그대로 15분으로 변경을 하시고 단기는 12에서 9로 변경을 하시고 장기는 52, 시그널로 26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나머지는 그대로 준 상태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네 번째까지 등록됐죠. 다섯 번째는 MACD를 하나 더 등록할 건데 여기에서 세 번째 보시면 기준감 돌파가 있죠. 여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단기는 9, 장기는 동일하게 52로 설정을 하신 다음에 그대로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지금 2까지 등록됐죠 지금 여기에서 MACD 기준선을 하나 더 등록할 겁니다 첫 번째 보시면 기준선이 나와 있죠 기준선 돌파를 선택을 하시고 주기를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하시고 단기를 동일하게 9, 장기를 52 시그널을 26으로 선택하신 다음에 등록 해주시면 됩니다 추가를 눌러서 등록하시면 F까지 지금 등록됐죠 이제 F까지 등록이 됐죠 지금 보시면 D랑 F가 동일하게 지금 MHD가 설정이 됐는데 여기가 지금 동일하게 설정이 되신 분들은 즉 정확하게 지금 등록된 이 겁니다. 그 다음은 스토캐스틱을 등록할 건데 지금 왼쪽에 MHD를 검색했던 검색창에다 ST라고 입력을 하시면 스토캐스틱이 나오죠. 지금 스토캐스틱에서이 슬로우를 선택하신 다음에 더블클릭을 하시면 첫 번째 보이시는 기준선 이 돌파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주기는 그대로 15분으로 변경하시고. 기간은 12에서 20으로 변경해 주시고, 지금 슬로우 이랑 슬로우 D는 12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지금 까지 완성됐죠. 이제 마지막으로 MACD를 하나 더 등록할 건데, 여기에다가 MACD를 검색을 하시고, 첫 번째 보이시는 기준선 돌파를 한번더 클릭을 하신 다음에, 주기를 15분으로 변경하시고, 당기는 12, 당기는 26, 시그널은 9로 설정한 상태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지금 H까지 등록이 완료됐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제 묶어주기만 하면 끝납니다. A랑 B를 지금 이런 식으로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괄호가 있죠. 이걸 클릭하시면 A랑 B가 묶였죠. C랑 D도 동일하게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괄호 클릭해 주시고 지금 E랑 F도 동일하게 드래그를 하시고 괄호까지 하시면 이제 끝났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A랑 F까지 전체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괄호를 한번더 눌러주시면 지금 괄호 두 개가 생성됐죠. 지금 엔드라고 나와있는데 지금 a b 사이의 엔드를 더블클릭하시면 OR로 변경 됩니다. 지금 C랑 D도 동일하게 더블클릭하신 다음에 OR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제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내 조건식 저장이 나와요. 이거를 클릭하시면 저장이 됩니다. 이 사용할 조건 검색의 제목을 입력을 하시면 저 같은 경우는 이 세력수급이라고 지금 사용을 하고 있죠. 이렇게 하시면 지금 조건 검색이 저장이 완료가 된 겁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검색을 눌러보시면 이 종목이 나오지 않으실 건데 지금 앞전에 15분 봉으로 설정을 했죠. 이 시간대에 잡히는 종목만 설정이 되도록 이 조건 검색식이 지금 만들어진 겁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실시간 검색을 눌러보시면 화면이 이렇게 나오실 텐데 여기서 이 자동학제 부분, 이 부분을 해제를 해주시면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이 검색이 됐을 때 이렇게 리스트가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럼 이 종목 위주로 이 매수를 진행하시 면 됩니다. 제가 이 앞전에 이 세력 수급으로 찾은 종목을 보여드리면 제맥코프로표해 보시면 화살표가 두번 정도 발생했죠 지금 여기서 두번 정도 발생이 되고, 주가가 584,000원까지 급등했습니다. 지금 이 신호가 모든 종목에 나오는 게 아닙니다. 지금 에코프로를 보시면, 제 에코프로는 신호 자체가 나오지 않았죠. 다른 종목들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바이오도 보시면, 신저가를 기록할 여기서 지금 세력수급 신호가 발생되는 여기서부터 주가가 3,500원까지 급등을 했죠. 그리고 에코바이오도 마찬가지, 여기서 지금 세력수급 신호가 발생 되고 주가가 지금 5천원 구간에서 거의 100% 넘게 단기간에. 급등을 했습니다. 지금 GNC 에너지도 보시면 세력 수급 신호가 여기서 발생했죠. 신호가 발생했도 주가 이런 식으로 단기간에 급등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 이 조건 검색기를 활용을 해서 이 세력 수급이죠. 이 세력 수급을 찾아낼 수 있는 이 검색 기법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이 부분, 이 검색기를 보고 대응이 어려우신 분은 제가 이 화살표를 설정할 수 있는 이 PDF 파일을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세력 수급, 화살표 입력 방법이죠. 제가 이 부분, 이 PDF 파일로 만들어 놨는데 지금 이 검색기를 활용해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신 증 번호가 있습니다. 010-9518-4935제 이 번호가 제 번호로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화살표로 등록할 수 있는 이 PDF 파일도 무료로 다 발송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키움 증권 말고 다른 증권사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고 가로 안에다가 이 증권사명을 같이 보내시면 제가 해당 증권사 파일을 만들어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점 제가 이 PDF 파일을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유지원 소장 감사합니다.